안녕하세요, 도재욱입니다. 스타크래프트 하면 공감 가는 순간, 오늘은 저그하면서 가장 빡치는 순간들을 만나보시죠. Hatchery 앞에 지어지는 그것. 저그 유저라면은 이 기분 다 알죠? 저건 20세기에 낳은 최악의 플레이입니다. 왜 scourge를 둬도 못 잡을까요? 끼릭! 뻥! Sunken이 지어집니? 아, 이건 사실상 공격 유닛입니다. 오버도 찢어지고 제 속도 찢어집니다. 노마크 찬스! 슛! 으아, 왜 이건 맨날 당해도 모를까요? 이거 당하면 키보드 부셔도 할 말 없습니다. 보기만 해도 혈압이 올라가는 순간들이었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오겠습니다.